그거 안 하면 죽을 것 같지? 내가 하고 싶으니까. 장군님 저리 가라라고 승질을 내고 앉았는데 어떡해. 이유도 물어봐도 대꾸도 안 해줘 얘. 아, 전혀 또 뭐라고 하는 거야 나한테 신경 쓰이게. 성함하고 생년월일하고 집 주소 알려주세요. 당신 이렇게 성격 급해서 어떻게 살았대요? 답답해갖고. 씨는 불만이 상당히 많은 사람이야. 어? 이것도 불만, 저것도 불만, 다 불만이야. 내 마음에 오케이라는 건 별로 없어. 오케이란 거 입에서 한 번 나올까 말까. 상대방이 나랑 의견이 안 맞아도 당신은 싫어해. 아니 그렇게 불만이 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어? 성질도 욱해. 욱이 엄청 심해. 남들 욱 한두 번 할 때 당신은 다섯 여섯 번 해야 돼. 완전 고집불통. 이거 누가 당신 승질 부리면 누가 못 말려. 승질을 벼락같이 내네. 승질이 더 더워.
네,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고집불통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?
당신이 고집불통에 태어난 게 아니라 불만이 많았대. 나의 학창시절부터 당신은 불만이 많았어. 부모에 대해서 칭찬은 별로 안 듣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랬대. 하지 말라 그래서 안 한 거 있어요?
없어요.
어? 더 하잖아. 기를 쓰고 하지? 그거 안 하면 죽을 것 같지? 내가 하고 싶으니까. 여자친구도 당신 감당 못해.
지금 여자친구.
당신이 어떻게 보면 지금 그 사람한테 성질을 죽이고 사는 거야. 당신은 공 같은 여자랑도 못 살아.
그걸 어떻게
여우 같은 여자를 만나서 살아야 되는데 여우도 보통 여우는 안 돼.
여우라고 하면 어떤...
내가 이렇게 물어보는데 지금 당신이 내 앞에서 공 같은 행동을 하고 있어 지금 실제로. 근데 당신은 보통 여우랑도 못 살아. 당신 승질을 꺾지 못해서. 어떻게 보면 상당히 난폭하다 당신. 어? 눈에 살기가 가득해. 어떻게 버텼대 이 성질 갖고? 진짜 대단하네.
죄송합니다. 주변 사람들 어떻게 챙길 수 있을까요?
챙겨주는 게 아니라 당신은 좀 성질을 죽일 필요가 있어. 성질이 당신이 그렇다고 해서 아닌 것에 성질을 부리는 건 아니야. 내가 생각한 게 맞기 때문에 당신도 고집을 부려. 아주 조금만 낮춰. 욱을 조금 한 번으로 고쳐.
그 욱 때문에 될 일도 안 된대. 일이 한창 진행되다도 술 빡 내잖아? 마냥창창 없어. 그러면 돈도 못 벌어. 이승질 갖고. 그리고 당신네 집안 식구들이 당신 그런 모습 알아. 모르는 게 아니야. 쟤를 건드리면 난리가 난다. 이걸 알아.
저희 집에 CCTV를 달아두신 것 같아요.
왜?
맞는 말씀이셔가지고.
이렇게 살면은 한 집에 있는 식구들이 어떻게 보면 살아오는 판을 걷는 거야. 왜냐면 당신이 너무 예민하고 어쨌든 보면 상당히 예민해. 본인이 그렇게 자기 자신을 감당을 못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. 어? 뭐 장군님 저리 가라고 승질을 내고 앉았는데 어떡해. 이유도 물어봐도 대꾸도 안 해줘 얘. 승질만큼 삐지는 거야? 지금 뭐 하는 거야? 야, 승질이 들어오면 삐지는 걸 들어야지. 두 개 다 하면 어떡해. 정내미 떨어지겠다. 힘들지 않겠어? 그러니까 마음이 외롭지. 요 주변에 친구가 나만 하겠니? 또 한 친구가 죽이 잘 먹는 친구가 있네. 뭘 다 해놓고 공동탑이 무너지자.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 있지? 너는 무너뜨려. 네 말 한마디로, 네 승질 한마디로 그걸 네가 다 무너뜨리는 격이야. 본인 자신을 좀 누르고 살 필요가 있고, 그래야 조금 다른 사람도 안정이 돼. 응? 근데 지금 그걸 안 하면 당신 앞날이 막혀. 그러다가 정말 다쳐. 당신 지금 다치는 수가 떨어졌어. 당신 성격 때문에, 당신 성질 때문에 사람한테 맞는 수가 있다고. 경찰서 조심하라고.
어릴 때부터 애를 한 번씩 맞은 적이 있어가지고.
잘 살아야지. 이게 뭐야. 젊은 나이 한창인데 그놈의 승질 때문에 내 거 모두 다 말아먹게 생겼어. 나중에. 이렇게 승질 부리다가는 뭐도 안 돼. 당신. 아무것도 안 돼. 그러면 승질머리가 돈도 까먹고 내 직장도 까먹고 내 가족도 다 잃게 생긴 거야. 당신만 고치면 되거든. 당신 식구 중에 당신만 그래.
근데 약간 제 성격이
당신만 좀 유별나다 그래. 앞에서 딱 보면은 약간 화이트같이 웃고 있는데 뒤돌면 다른 사람인 거야. 그 뒤돌면 분명히 웃어 전 보고 갔어. 뒤돌면 이런다? 아, 전혀 또 뭐라고 하는 거야 나한테 신경 쓰이게. 이렇게 당신을 변할 수도 있는 사람이라는 거야. 그러면 안 되지. 여기서 할머니 또 혼나지. 응? 지금 당신 미래를 어떻게 해줄까 그거를 내가 조언을 해주고 있는데 뒤에 가서 에이씨 이러면 좋겠어?
그러면 성격 고치면 괜찮으세요?
성격을 고치는 게 아니라 본인을 죽여야 된다는 거야. 직업을 해도 당신은 칼을 들고 살아야 되는 거야. 칼을 잡으면 진득하니 있는다고.
진득하요?
그 직장에서 당신을 누르기 때문에 그 직장을 오래 다닐 수 있어. 당신은 막 이렇게 요리조리 돌아다니면 안 돼. 응, 응.
그래서 엄청 돌아다니는데.
근데 그건 안 돼.
당신하고 맞진 않아.
돌아다닌다는 게 어떤 돌아다니는지.
사람을 만나서 이런 직업, 영업 이런 거 돌아다니면서 내가 돈을 벌지, 그런 직업 당신하고 안 맞는다는 거야. 당신 성질이 그렇게 욱하는 거는 그렇게 내가 칼을 잡고 뭘 잡아야 당신은 그걸 눌러. 그래야 당신이 조금 팔자가 편하게 살 수 있어. 어떻게 보면 당신이 이렇게 사주를 보잖아. 칼을 잡아도 되고 연예인처럼 그런 생활을 해도 돼. 당신이 조금 성질만 죽이면 그쪽으로도 상당히 괜찮아. 그놈의 성질머리가 다 망쳐서 그러는 거지 다른 문제는 없어. 그거 말고는 어떻게 보면 나쁜 게 없다, 니는.
네, 알겠습니다.
성질만 죽이면 이것저것 볼 거 없이 당신 괜찮아. 그놈의 성질머리만 죽이고 저기만 해도 참 잘 살겠구만. 당신 돈도 없는 사람도 아니란 말이지. 당신 나중에 돈이 없지가 않아. 평상시 내 행동과 마음가짐 바르게 하고 성질 죽이면 큰 문제가 없고, 내 3년 뒤에 내 귀인이 와갖고, 응? 내 첫 단추를 그 3년 전에 낄 거야. 그때 되면 당신의 꿈을 조금 이루는 과정이 시작된다 그래. 응? 그러니까 그때는 꼭 다시 한번 찾아와요.
아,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점사라는 걸 봤는데요. 여름인데 소름이 돋아가지고 제가 늘 고민했던 거랑 주변에서 말씀해 주시는 것들이 무당님께서 또 말씀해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반성도 하게 되고 앞으로도 또 좋은 일이 또 있다고 하시니까 행복하게 또 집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